자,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양벌 규정이 뭐냐. 얘는 행위자가 어떤 위법 행위를 했을 때 영업주까지 처벌할 수 있느냐. 자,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. 뭐 예를 들면 이 식당에 영업주가 있는데 이 종업원, 행위자, 종업원이 어떤 위법 행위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이 식당 영업주가 잘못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럼 그때 종업원이 잘못했지만 식당 영업주까지 처벌할 수 있냐 없냐. 자, 요런 거를 따지는 게 양벌 규정이에요. 자, 그런데 여기서는 공무원이 나오죠. 자, 그럼 공무원은 공무원이 행위자고, 그리고 이제 지자체가 영업주가 되는 거죠. 지자체가 공무원을 고용해서 쓰는 거죠. 그래서 공무원이 어떤 잘못을 한 거예요. 자치사무를 수행하던 중 도로법을 위반한 거예요. 자, 이 경우에 이 지자체가 처벌 대상이 되냐 아니냐, 이걸 물어보는 건데 여기서는 처벌 대상이 맞아요. 그래서 얘는 맞는 선지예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? 양벌 규정이 뭔지 알았으니까.